서청원 의원님의 연설과 대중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저희가 알고 있었지만 문재인 전 대표님 오늘 방언의 은사를 받으신 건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 다 같이 한번 구호 외쳐볼까요? 사실 구호가 여러 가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걸 제안해 보고 싶습니다. 박근혜 씨가 이런 일을 예감하고 만든 구호가 있어요. 대박이다. 탄핵은 대박이다. 하야는 대박이다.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탄핵은 대박이다! 하야는 대박이다! 탄핵은 대박이다! 하야는 대박이다! 네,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저희와 생각이 좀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. 또 그분들의 의견도 하나의 의견으로서 저희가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탄핵은 하야는 네, 오늘 정말 여러분들 계신데요. 아니, 두 분 들어가지 마시고 우리 마지막으로 다 함께 노래 한 곡 정도는 해야 그래야 또 오늘의 이 자리가 영원히 우리 기억에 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자, 두 분 마이크 다시 한번 네, 갖다 드리고 오늘 마지막 곡은 여러 곡이 있지만 두 분이 다 같이 알고 우리가 모두 같이 부를 수 있는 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침 이슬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침 이슬 같이 부르면서 오늘 이 자리는 마치고 여러분과 문재인 서청원 두 분은 부산 시민들이 함께하는 박근혜 퇴진 하야 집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본 집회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탄핵은! 하야는! 퇴진은! 감사합니다.